안녕하세요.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독창적인 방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들은 특별한 기술이나 경험이 없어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으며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온라인 설문조사 참여. 가장 쉽고 접근성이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다양한 설문조사 사이트에 가입하여 간단한 질문에 답하고 소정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여 용돈을 벌 수 있으며 설문조사 주제에 따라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단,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온라인 콘텐츠 제작. 글쓰기, 사진 촬영, 영상 제작 등 자신 있는 분야가 있다면 온라인 콘텐츠 제작에 도전해보세요. 블로그, 유튜브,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콘텐츠를 공유하고 광고 수익, 협찬, 구독자 후원 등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콘텐츠를 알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재능 판매. 자신만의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면 이를 판매해보세요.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디자인, 번역, 음악, 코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전문적인 프리랜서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중고 물품 판매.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여 판매해보세요. 옷, 가구, 책 등 다양한 물건들을 온라인 중고 거래 플랫폼을 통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불필요한 물건을 처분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온라인 강의 제작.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하다면 온라인 강의를 제작해보세요. 자신의 전문 지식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수강생들의 수강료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강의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강의를 홍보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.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업 생활을 응원합니다.